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나티비 장보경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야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서초구청에서 육이오 전쟁 제칠십삼 주년 기념 행사를 한다고 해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오늘 뒤에 보이시는 무대로 클래식 공연, 또 어린이 역사 합창단, 이런 다양한 공연들과 함께 또 저쪽에 여러 부스들이 어, 마련되어 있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방문을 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함께 현장 즐겨주시고 또 이런 유월 조국 보훈의 달인 만큼 육이오 전쟁과 또 대한민국 안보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경각심 가지고 한 번씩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다녀보실까요?
앞쪽으로 오시면 태극기와 또 아래에서 조금 더 서늘하게 공연을 지켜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모두 무대 앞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성함이랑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월남 참전용사 이창곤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이게 육이오 칠십삼 주년 보훈의 달을 맞아서 이게 행사를 하고 있는데, 요즘 우리 후배랄까 젊은 세대가 너무나 이 안보에 대해서 모르고 북한에 대해서 모르고 그러는데, 좀 어떻게 정부 차원에서라도 더 홍보를 해서 앞으로 자라는 세대가 참 육이오고 모든 걸 기-, 겪어갖고 우리나라 이만큼 잘 살게 됐는데, 뭐 계속 유지가 되게끔 좀 그런 바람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월남전 참전 용사신데 특히나 이 대한민국 안보에 대해서 더 생각을 많이 하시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다른 거 없어요. 다른 어른들이 홍보를 자꾸만 해갖고 진짜 이게 계속 그런 저거를 유지해 갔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리고 저는 안지 택시를 하기 때문에 모범,
네. 어, 여기 선생님 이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예,
모범, 모범 운전자. 와, 이거 홍보부자 이것도 받으신 거네요?
이거 지금 이거 예.
와.
<laughs> 예, 그래갖고 지금 모범 운전자의 수석 부회장으로 지금 또 있으면서 항상 다니면서 저는 이 안보에 대해서는 얘기만 자꾸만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어떻게든지 그 우리나라가 이게 잘 돼갖고 진짜 북한 김정은이한테 먹혀 들어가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잘 지켜주신 대한민국을 저희도 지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표창장 대한민국 전몰군경 유족회 서초구지회 김성주님, 고령의 독거 회원들을 세심히 정성을 다해 보살피셨습니다. 표창장 대한민국 전몰군경 미망인회 서초구지회 송미경님, 불우한 고령 회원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보살피셨습니다. 이창권님, 네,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표창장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서초구지회 이창권님, 불우회원에게 관심을 갖고 회원 단합에 힘쓰셨습니다. 표창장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서초구지회 민전성님, 독거회원과 와병회원을 위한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행사에 참여해 봤는데요. 잠깐 중간에 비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자리를 지켜주셔서 더 감동이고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어, 다양한 분들이 표창도 받으시고 많은 분들의 의미 있는 말씀들, 또 다양한 공연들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깊었는데요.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호국 보훈의 달 유월인 만큼 한 달만큼은 육이오 전쟁과 많은 희생하신 분들 또 유족분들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